그거를 그냥 내버려 두시면 손자, 증손자까지 결국은 그 빚 때문에 시달림을 받게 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상속의 홍순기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상속 성공 전략 다섯 가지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속에 성공하려면 어떤 전략들이 필요할까요? 첫 번째는 상속 재산과 상속인을 미리 정리해야 됩니다. 자주 말씀드리는 거지만 명의 신탁한 재산을 찾아와야 되고요. 또 하나는 개인 사업을 하는 경우는 회사에서 복잡한 일들은 미리 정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기는 아는데 우리 자녀들이 알 수 없는 그런 빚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 미리 정리를 하셔야 되고, 정말 빚이 많다 그러면 파산 신청을 하셔야죠. 파산 신청을 해야 결국 자녀들이 그것 때문에 상속 포기하고 한정 승인하고 이런 문제들이 안 생기는 거죠. 그거를 그냥 내버려 두시면 손자, 증손자까지 결국은 그 빚 때문에 시달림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입양을 했거나 혼인이 잘못됐거나 혼외로 자녀가 있는 경우는 인지를 미리 할 필요가 있습니다. 돌아가시면 당연히 인지 청구를 할 거고, 또 하나는 가족 등록부에 자녀로 등록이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자녀가 아닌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미리 정리를 해 주셔야 다른 상속인들이 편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상속 성공 전략입니다. 가격 상승이 기대되는 부동산이나 주식은 미리 증여를 하셔야 됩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백억짜리 빌딩이 있는데 자녀가 다섯 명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지금 백억짜리 빌딩을 자녀 다섯 명한테 증여를 할 경우에 일 인당 내야 되는 증여세가 육억 사천만 원 정도 됩니다. 합쳐서 삼십억 조금 넘게 증여세를 내면 되시잖아요. 근데 십 년이 가고 건물은 다섯 배가 뛰었어요. 그러면 백억짜리 빌딩이 오백억짜리 빌딩이 된 거예요. 그리고 돌아가셨어요. 그럼 오백억짜리 빌딩에 상속세를 얼마를 내야 될까요? 이백오십억. 십 년 전에 삼십억 정도 내면은 빌딩 하나를 줄 수 있었던 건물이 아무런 걸 안 하시고 그냥 돌아가시면 상속세로는 거의 반을 내야 됩니다. 우리 상속세의 체계는 삼십억 이상 되는 재산에 관해서는 무조건 오십 퍼센트가 상속세입니다. 그렇다면 미리 증여 안 하시겠어요? 미리 증여하셔야 됩니다. 다음에 세 번째 상속 성공 전략은 배우자의 생계 대책을 세워라입니다.
이게 돌아가시고 나서 생존 배우자들의 생계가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파트 하나를 남겨놓고 돌아가셨을 때 나머지 자녀들이 엄마 그 아파트 나누자. 야, 난 어떻게 나누고 엄마 세 살면 되잖아. 그 나머지 생존한 배우자가 살아갈 방법이 없는 겁니다. 또 하나는 그래서 미리 아파트를 주니까 자녀들 어떻게 하느냐. 유류분 내놔라. 소송을 합니다. 그러면은 결국 유류분을 주다 보면 다시 아파트 팔아야 되고 세를 살아야 되는 문제가 생기는 거죠. 특히 더 문제가 생기는 거는 그 황혼 재혼을 하시는 경우에 사실혼 배우자, 자녀들 때문에 혼인신고를 못하고 사시는 분들 많습니다. 근데 그분들은 만약에 그냥 돌아가시면 아무런 혜택이 없습니다. 결국은 노후의 생계가 전혀 보장이 안 되는 경우죠. 그래서 우리가 민법을 개정할 때 배우자에게는 많이 줘야 된다. 선취분 제도라는 것도 한번 그 입안이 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재벌급의 경우에는 상속 비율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지배 체계가 달라진다. 뭐 이런 이유 때문에 배우자에게 오십 퍼센트를 주는 그런 선취분 제도는 입안이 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상속을 준비하실 때 생존 배우자의 생계 대책을 세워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치매입니다. 지금 갈수록 치매 환자들이 늘어나고 있고 지금도 문제지만 머지않아서 치매는 가족 내의 문제뿐만 아니라 사회 문제가 될 가능성이 엄청 큽니다. 본인들이 예를 들어서 치매에 대비해서 치매가 시작된다, 아니면은 치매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근데 치매가 어느 정도 중증이 된다, 그때는 증여를 하시거나 유언을 하시거나 다 무효가 될 가능성이 있고, 또는 무효까지는 가지 않더라도 자녀들끼리 싸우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때 한 유언을 인정할 수 없다. 엄마가 치매였는데 그때 한 증여를 어떻게 인정하느냐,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치매가 시작되거나 치매가 될 가능성이 있다면 상속은 미리 준비하셔야 자녀들끼리 싸우는 일이 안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언이든 신탁이든 유효한 어떤 것들을 찾아서 치매가 되기 전에 준비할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노후 대책은 양보하지 말라는 겁니다. 아파트 한 채 있는데 자녀들에게 휘둘려서 그거 저 주면 제가 사업 열심히 해서 부모님 잘 모시겠습니다. 이래서 아파트를 넘겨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자녀들 경우는 사업한다고 다 팔거나 이러고 나서 다 돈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 아버지 입장에서는 야, 나 부양료 내놔. 아들을 상대로 소송을 하는데 아들도 그 아파트 날려버리고 없는데 부양료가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결국은 노후 대책을 생각하지 않고 부양하겠다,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는 자녀들의 말을 믿고 미리 재산을 증여하시는 분들은 노후 빈곤에 시달릴 가능성이 엄청 큽니다. 노후에서 역모기지론 주택담보대출을 통해서 매월 얼마를 받고, 그리고 나서 내가 죽으면 상속 법정 지분대로 나눠라, 이런 정도 대책을 안 해놓으신다면 노후 빈곤에 시달릴 가능성이 엄청 큽니다. 정리를 하자면 상속에 성공하는 전략 다섯 가지는 미리 재산하고 상속인을 정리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상승이 기대되는 부동산이나 주식은 미리 증여하실 필요가 있고요. 생존 배우자의 생계대책, 이거 분명히 세우셔야 되고 치매에 대비해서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본인의 노후 대책에 관해서는 절대로 양보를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